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안녕 제리들. 제가 진짜 저번 주까지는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아토피가 심했었거든요. 꼴뚜기 눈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쌍꺼풀 라인이 그래도 어, 원래대로 좀 돌아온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아토피가 얼굴에 남아있는 상태여서 선크림조차 못 바르는 상황이거든요. 제 채널의 메인 컨텐츠인 패션과 뷰티는 온전히 나을 때까지 홀딩을 해야 될 것 같고, 화장을 안 하니까 꾸밀 맛이 나지 않아요. 그래도 오늘은 촬영을 한다고 나름 액세서리도 해보고, 하지만 머리하기 귀찮아서 이렇게 모자를 썼다는, 머리 따주신 거는 저희 시터 이모님이 따주셨어요. 아, 이천이십사 년 정말 액땜을 이렇게 심하게 할 수가 있나? 그래도 좋은 이모님이 제게 와주셔서 이렇게 촬영하러 나올 수 있답니다. 어, 왜 갑자기 어지럽지? 참고로 이거 안경에 알 없는데 네, 어지럽네요. 진짜 건강이 악화되고 나니까 꾸밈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찍을 영상은 뭐냐면요, 제리들 팝콘 각입니다. 어이가 없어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당시에만 해도 얼굴에는 아토피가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얼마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다면 십팔 년 만에 아토피가 재발했을까요? 영상을 찍고 나서 좀 나름 큰 사건이 있었답니다. 이 영상과 영상에 있는 글을 보셨다면은 지방흡입 병원을 고를 때 이러한 조건들을 검토해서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저의 의견. 웬만해선 하지 말아라. 저도 산후우울증이 극심하게 와가지고 빨리 예전처럼 날씬해지고 싶은 마음에 저의 조금 유일한 컴플렉스였던 팔 부분을 살짝 건드렸는데 이게 부작용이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극심하게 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잖아요. 후회한다, 이런 스탠스를 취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공익적인 목적이 강한 그런 영상이었잖아요. 그런데 아니 글쎄 이 영상과 이 글을 보고 땡땡땡 성형외과에서 저한테 내용 증명서를 날렸습니다. <laughs> 종종 카페에서 병원에서 협박받고 있습니다, 뭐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제가 당하다니. 심지어 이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아시죠? 부작용이 일 퍼센트밖에 없는 수술이라고 해도 내가 걸리면 백 퍼센트입니다. 유명하고 잘한다 하는 병원에서 하셔도 부작용이 걸릴 수도 있고, 부작용이 조금 있는 병원이라고 해도 내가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애초에 하지 마세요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수술 부작용은 어느 병원에서나 생길 수 있다라고 어떻게 보면은 병원을 옹호해주는 그런 스탠스를 제가 취하고 있잖아요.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아 얘네들이 아니지, 그 원장이 이걸 보냈다니까요. 솔직히 영상 올리고 나서 정말 디엠을 많이 받았거든요. 어디서 하셨나요? 진짜 알려주시면 안 돼요? 피하고 싶어요. 여튼간에 공익적인 목적을 가지고 컨텐츠를 제작해보자 라는 취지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하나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아 진짜 너무 괘씸해가지고 확 까발려버릴까? 저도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님께 자문을 받아봤는데 이게 명예훼손으로 성립되기 좀 어려운 내용일 뿐만 아니라 설령 명예훼손으로 성립이 된다고 할지라도 벌금형이 한 몇백만 원 수준일 거다, 몇 천까지는 가지 않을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영업방해죄는 입증하기도 어렵고, 게다가 원장이 이거 과흡입이 맞다, 이거는 캐뉼라 패임 자국이 맞다, 본인이 자기의 과실을 인정한 거 녹취 파일까지 있는 상태이거든요. 그리고 진짜 세상 좁은 게 여러분, 아, 진짜 착하게 살아야 돼요. 이 원장을 한 다리 건너면은 실질적으로 압니다. 같이 수련을 받았다 했나? 아무튼 병원에서 같이 근무를 했대요. 사람 좋다고 하던데 이거는 대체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인가? 자, 그럼 내용증명서에 어떤 내용들이 적혀 있는지 제리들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증명서라는 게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그냥 막 써놓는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에 대한 내용을 저는 바로 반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신인은 그 땡땡땡 성형외과를 대변해주는 법무법인에서 온 거고요. 일 번. 먼저 귀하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내증 이 번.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본 병원에 내원하여 지방흡입에 관한 상담을 한 후 의뢰인으로부터 같은 달 십사일 팔 부분에 대한 지방흡입 수술을 진행하였고, 같은 달 이십팔 일 실밥을 제거하였으며 같은 해 사월 사일 고주파 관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복부 러브핸들에 대한 상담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 병원을 제가 선택하게 된 계기, 이 병원에 대한 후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카페에. 보통 클리닉, 의원도 많은데 여기는 땡땡땡 성형외과였어요. 성형외과라는 뜻은 성형외과 전문의가 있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뭐 산부인과 전문의든 마취과 전문의든 오히려 지방흡입 그 경력이 오래되신 일 세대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분한테 받았어야 할 걸. 발품을 팔러 갔을 때 상담이 굉장히 깔끔하고 젠틀하고 또 건물도 완전 새 건물에 인테리어도 되게 고급지게 예뻤거든요. 그리고 뭐 발레 파킹도 굉장히 편한 편이었어요. 그 일대가 좀 주차하기가 힘든데 수월한 편이었다. 게다가 상담할 때 당일에 예약을 하면은 할인도 해준다 했고 압박복도 서비스로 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당일에 결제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십사 일로 수술 날짜를 잡았는데 이거는 제가 돌잔치가 유월 달이었거든요. 그래서 삼 개월 전에 받아야지 회복이 다 온전히 되고 예쁜 모습으로 찍을 수 있겠지 하면서 부랴부랴 삼월 십사일 최대한 빠르게 수술 날짜를 잡아서 시행을 했습니다. 아, 고주파도 삼 회 서비스였어요. 가격은 삼백칠십만 원이면은 굉장히 비싼 편에 속하거든요.
상담할 때 삼십만 원, 수술 받아서 삼백사십만 원.
잘하니까 비싼 건가? 라고 하면서 별로 개의치 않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땡땡땡 성형외과 말고도 지방만 하는 큰 병원에 갔었는데 거기서는 초음파를 보더니 사백 씨씨밖에 뽑을 게 없고 이백만 원 초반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팔백 씨씨를 뽑을 수 있고, 그런데 이게 가장 낮은 단계이며 여기에 이제 견갑, 부유방, 겨드랑이 이렇게까지 뽑으면 칠십만 원씩 추가돼가지고 얼마인데 당일 예약하면은 삼백칠십만 원까지 할인해주겠다. 거기에 고주파 삼 회 압박복 서비스 이렇게 해가지고 마음이 홀라당 <laughs> 가지고 결제를 하고 십사 일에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과흡입에 또 캐뉼라 패임도 심하게 있고 지방도 불균형하게 좌우 비대칭이고, 또 얘네들의 수술 명칭은 팔 삼백육십 도 플러스 뭐 견갑, 부유방, 겨드랑이 뭐 이렇게 적혀 있지만 뒷볼록이 문제였기 때문에 구십 도만 건드려도 됐었는데 사 일에 고주파 관리를 받고 러브 핸들을 상담을 받았습니다. 제가 임신 전에는 자라 X small 사이즈도 크다고 수선을 해서 입을 정도로 말랐었잖아요. 그런데 부록이에요. 곧 있으면. 그러니까 나이살이 찌기도 하고 출산 후니까 내가 구 개월 때인가? 그래서 뒤에가 조금 토동토동했죠. 운동으로 해서 잘 안 빠지는 부위이긴 하거든요. 이 엉덩이 바로 위쪽 러브 핸들이 팔 하고 나니까 일 개월도 안 됐는데 드라마틱하게 라인이 일자로 딱 되니까 아, 이거는 매직이다. 러브 핸들도 빼봐야겠다 해서 네 <laughs> 같은 병원에서 그냥 뺐습니다. 러브 핸들은 스케치조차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수술대로 갔습니다. 결과는 왼쪽 오른쪽이 짝짝이에요. 팔이 너무 과흡입으로 심각해가지고 팔, 이 과흡입 건에 대해서만 계속 언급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모든 게 다 결과물이 좋지 않습니다. 사월 십오일경 러브핸들 지방흡입 수술을 진행하였고 같은 달 십팔 일 팔 부분에 대한 관리를 받았습니다. 네, 고주파 관리. 이십구 일에도 팔 관리 및 복부 실밥 제거 시술을 하였으며 정확히는 복부가 아니고 엉덩이에 있는 실밥을 제거를 했고요. 오월 이일에는 압박복 수선을 하였습니다. 내증 사 번 귀하는 유월 이십일 팔꿈치 윗부분 라인에 대한 불만을 표시하여 본 병원에서는 통상적인 안내로서 부위의 특성상 시간이 더 필요하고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매끄러워질 것이라고 안내를 했고 밸런스 주사 등 관리를 계속하였습니다. 유월 이십일일부터 제가 불만을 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작용은 두 달이 지나고 나서 큰 붓기, 잔붓기 어느 정도 다 빠지고 나서부터 보이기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막 캐뉼라 패임, 막 협착, 유착, 색소침착 막 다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맞는 건지 문의를 하기 시작했죠. 뭐 그럼 항상 돌아오는 답변이 최종 라인은 육 개월까지 좀 지켜보셔야 된다. 그런데 지금 제가 칠 개월이 지났거든요. 칠 개월이 지났는데 지금 어때? 여하튼간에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 이런 데는 다 말라졌는데 팔꿈치 부분만 동동하다 라고 제가 컴플레인을 했습니다. 근데 본인들도 보고 팔꿈치 부분에 지방이 덜 빠졌다는 걸 인지하고 밸런스 주사, 그러니까 즉 지방 분해 주사를 놨어요. 아시죠? 이 밸런스 주사라는 것도 문제가 있었다는 거. 히알라제와 스테로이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 주사를 맞고 작열감, 붓기 너무 빨개지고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그 다음 다음 날인가 내원해서 혈관에 히알라제 알러지 그 주사를 맞아가지고 잠재웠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는 그때 마켓 영상을 찍어야 했었는데 의복에 제약이 생겼었어요. 팔꿈치 부분까지 매끈하게 지방을 빼려면 팔꿈치 부분에 절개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저는 절개 부위 개수를 두 개 더, 타 병원에서 하면은 겨드랑이 두 개 또는 네 개만 하고 팔 전체를 흡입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여섯 개, 양쪽 세 개씩 세 개씩 여섯 개를 내야지만 예쁜 팔을 만들 수 있다라고 안내를 해서 제가 팔꿈치 절개까지 감수를 하고 했는데 결과는 그렇다. 지금은 이제 칠 개월이 지났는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이게 일자팔의 예쁜 팔이고 부작용이 하나도 없는 팔인지. 자, 내증 오 번. 그 이후 귀하는 칠월 구일부터 지속적으로 팔 모양과 관련하여 본 병원에 문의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이후 귀하는 저는 지방흡입으로 살 뺀 사람들 이하 지살사라는 네이버 인터넷 카페에 바바파파파 라는 닉네임으로 칠월 이십일 일 개의 게시글 및 같은 달 칠월 이십팔일 두 개의 게시글을 작성하였다가 삭제된 바 있습니다. 이게 진짜 소름인 게 땡땡땡 성형외과에서 지방흡입을 받고 나서 어, 부작용을 앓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다른 분의 글에 제가 댓글을 달았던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분도 땡땡땡 성형외과를 정확하게 적은 게 아니라 초성으로 적었었고, 그 댓글을 삭제해가지고 뭔 내용인지 몰라요. 게시했던 글은 이 지살사의 카페 등업을 하기 위해서 그냥 시시콜콜한 <laughs> 글을 올렸어요. 오늘 날씨 어떤가요? 약간 그런 스몰 토크 느낌으로 땡땡땡 성형외과에서 부작용을 앓고 있다 라는 사람 글에 댓글을 달았다는 이유만으로 바바파파파라는 아이디로 제가 활동을 하던 시절부터 이 땡땡땡 성형외과에서 저를 트래킹, 모니터링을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얘가 뭘 어떻게 다음 액션을 할지 주시하고 있었다는 거. 내증 육 번. 그 이후에도 귀하는 칠월 삼십일, 팔월 십사일 본 병원에 내원하여 경과 확인 및 관리를 받았고, 이때 불필요한 고주파 관리 등으로 인한 수술 부위의 자극은 부종을 유발하여 회복에 도움되지 않음을 안내하였으며, 이후 현재 구월 구일, 구월 이십삼일 각각 경과 확인 및 레이저 토닝이 예약된 상태입니다. 제가 타샵 가서도 고주파 관리를 더 받았는데 이거는 병원에서도 추천했던 바이고요. 그리고 불필요한 고주파 관리는 뭐 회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안내를 하였는데, 웃긴 게 본인들도 후 관리 서비스로 고주파 관리를 제공을 하고 있죠. 그리고 칠월 삼십일 내원했을 때 땡땡땡 이 대표 원장님은 고주파 때문에 문제되지 않을 거다. 붓기가 생길 만큼 고주파를 하는 것은 없을 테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한테 녹취 파일이 있기 때문에 정확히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여러분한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 증명서에는 이렇게 작성했다는 게 어불성설이죠. 앞뒤가 다른 거야. 수술이 애초에 잘 됐으면 고주파 관리를 받지 않았고요. 아직도 캐뉼라 패임 쫙 보이고 근육결 쫙 보이고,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정말 당혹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저 토닝도 뭐 본인들이 무제한으로 제공하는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내증 칠 번. 위와 같이 구월 진료가 예약된 상태에서 귀하는 최근 팔월 십육일 위 지살사 카페 과흡입 싫어요 라는 닉네임을 사용하여 과흡입 싫어요 라는 아이디로 바꿨습니다. 부작용 개망함, 이제 저 병원 보는 안목이 생겼습니다. 공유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게시글 두 건을 작성하였고, 네, 그 내용들 아시죠? 각각의 해당 게시글에는 귀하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지방흡입 절대 하지 마세요. 내 인생의 최악의 실수라는 제목의 동영상 링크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성예사라는 인터넷 사이트, 이하 성예사 사이트라고 함, 역시 과흡입 싫어요라는 닉네임으로 팔 지방흡입 부작용이라는 제목의 게시글을 작성하였습니다. 특히 위 게시글과 관련하여 댓글에 병원 정보를 알려줄 수 없다고 기재하였으나 위 사이트의 기능 중 하나인 병원 지정 후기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병원 지정 후기 작성으로 인하여 현재 성예사 사이트의 땡땡땡 성형외과 커뮤니티 최근 후기를 보면 귀하가 작성한 성예사 사이트의 게시글이 그대로 노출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첨부자료 참고. 어떻게 내용증명서 날릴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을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 영상과 글만 봤을 때는 전혀 특정된 게 없는데 여기서 작성한 글이 자기네 커뮤니티에 연동이 돼서 자기네 병원이 특정되었다. 이걸로 명예훼손 조건이 성립되었다. 그러면서 내증을 날린 겁니다. 성예사 글 작성할 때 병원을 찾아볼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땡땡땡을 쳐봤어요. 어, 나오더라고요. 뭐 나는 노출할 생각이 없어. 왜냐, 일단 나는 지방흡입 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를 조금 더, 더 강조를 하고 싶었고 공익적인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병원명 비공개 이 옵션을 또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공개로 옵션을 선택을 하고 글을 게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을 한 번이라도 검색을 했다면 비공개로 내가 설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 커뮤니티로 자동 연동이 된다는 거예요. 이건 또 무슨 맥락이죠? <laughs> 아니, 비공개로 돌렸으면은 아, 연동되면 안 되는 거구나 하면서 자동적으로 당연히 풀려야 되는 게 마땅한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은 성예사에 요청을 해뒀습니다. 왜냐? 나는 이 영상을 올릴 거기 때문에 어떤 병원이 또 특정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연동 해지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보실 수 없는 상태이고, 그리고 이 성예사 앱이 조금 특이한 게 피씨로 갔을 때 제 글이 시월 이십팔일까지 보였거든요. 근데 앱에서는 또 안 보여. 여하튼 동시에 땡땡땡 커뮤니티로 연동이 되었다고 한들 저는 지흡 후기 이 코너에다 올렸고 비공개로 설정을 해뒀잖아요. 다 어디서 했냐? 피하고 싶다. 혹시 어디냐? 위치가. 이렇게 댓글이 달립니다. 그 말은 즉슨 어딘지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대부분 지방흡입 후기 이쪽에서 보지 어떤 특정 병원을 다 검색을 해서 그 커뮤니티를 보지 않는다는 소리이거든요. 땡땡땡 성형외과 딱 쳐서 들어가면은 이 커뮤니티 글도 세 개씩만 보이거든요. 팔월 십팔일에 작성했는데 시월 이십팔일에 들어가도 최근 글 세 개의 제 글이 보일 만큼 연동을 시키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이 개월 동안 내가 이 병원에서 받은 후기였다 라는 거를 알아차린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리고 명예훼손이 됐다고 한들 글 내용을 보십시오. 전후 사진 두 장과 현재 팔에 대한 모습에 대한 제 생각만 적혀 있잖아요. 병원 모욕, 비방이 일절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명예훼손일까? 이런 후기도 못 올린다면은 이건 소비자 권리에 위반되는 거고 이거는 우리의 권리를 침해하는 겁니다. 환자들이 당당하게 낼 수 있는 그런 의견이 있거든요. 그리고 바비톡 부작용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훨씬 더 심한 글도 많은데 이 사람들이 모두 다 성형외과로부터 내용증명서를 받나요? 제 팔이 본인들의 수술 결과입니다. 왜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나요? 이게 뭔가 너무 편파적으로 좋은 후기만 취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재건 수술을 하려고 발품을 이번에 진짜 열심히 많이 팔았잖아요. 그러면 보통 어, 첫 수술 어디서 하셨나요? 물어봐요. 그럼 땡땡땡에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요새 땡땡땡에서 하고 부작용 생긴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재건 수술하러 많이 오세요 라는 소리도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방 흡입한 지 일 개월 됐을 때 완전 일자 인형팔이었거든요. 그 모습을 보고 지인의 지인이 땡땡땡 가서 지방 흡입을 했거든요. 그분도 과흡입 왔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과흡입은 아니고 부분적인 패임이가지고 지방 이식으로 해결을 하긴 했는데 원큐에 예쁜 팔이 나오지 않았다. 즉 위 땡땡땡 성형외과 커뮤니티 최근 후기에 팔 지방 흡입 부작용 과흡입이라는 귀하의 후기가 그대로 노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게시 내용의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의뢰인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 명예훼손 행위에 해당함이 명백하다고 할 것입니다. 자, 어디를 봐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 건지 그냥 단순 후기라고 했죠. 이에 발신이 있는 귀하에 대하여 위 성예사 사이트에 기재된 팔 지방 흡입 부작용 여하튼 삭제하래. 아울러 지살사에 있는 글도 삭제해달라고 하고, 왜냐? 과흡입 싫어요 라는 같은 닉네임으로 기재가 되어 있고 각 게시글에 귀하의 유튜브 영상이 링크되어 있는 바, 지방흡입과 관련된 병원 후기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일반인들 제삼자는 지살사 네이버 카페와 성예사 사이트 동시에 검색한다는 것이 당연히 예상되고, 그런가요? 저는 지살사만 보고 했는데 과흡입 싫어요 라는 동일한 닉네임으로 지살사와 성예사 사이트에 동일한 사진, 동일한 내용을 기재되어 있다고 보면 당연히 아, 뭐 이렇게 길어. 당연히 요 두 개의 글로 땡땡땡 성형외과 커뮤니티 최근 후기 그 글도 같은 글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직접적으로 특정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위와 같은 정보를 조합하면 쉽게 의뢰인 또는 본병원을 특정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청한대 삭제해달라고. 그러니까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꼬꼬무. 글과 영상은 다릅니다. 영상은 제 시간과 비용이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끊임없이 수익이 창출이 되는 저작권 컨텐츠입니다. 어떠한 권리로 저한테 내리라고 요청을 하는지. 이거 등기받은 이후 십 일 이내에 내리래요. 근데 내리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제 멀쩡히 다 글과 영상이 있죠. 십삼 번 위에서 본 바와 같이 본병원은 회복 과정의 체질적 특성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드렸고, 보통 병원들이 하는 말이 다 있습니다. 똑같은 레파토리야. 조금 더 시간을 지켜봐라. 네가 좀 특이한 거다. 제가 무슨 체질적 특성이 있어요. 알레르기 있는 음식도 없고 한평생 아파본 적 없이 살아본 사람인데 최대한 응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뭔가 되게 브이아이피 안내해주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 다 이렇게 예약 날짜 잡고 내원해서 경과 보고 하지 않나요? 되게 특별한 것처럼 여기다 써놨습니다. 자기네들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는데, 그러나 귀하는 본병원의 안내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본병원을 비방하는 자극적인 게시물을 작성하였고, 어디 내가 비방을 했어? 내 후기를 썼지. 심지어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도 동일한 내용을 게시했습니다. 어떻게 동일한 내용이야? 좋은 병원을 고르는 방법에 대한 제 생각을 적은 글이고, 영상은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내가 산후 우울증만 안 왔더라면, 제왕절개만 안 했더라면 외과적 수술은 절대 쳐다보지도 않았을 텐데 후회하는 그런 영상이지. 특히 귀하가 수술 전 가지고 있었던 색소 침착과 같은 신체적 특징은 수술과 관련이 있는 것처럼 언급하고, 자, 이 땡땡땡 병원에서 제가 받았던 사진이에요. 수술 전 그리고 삼 개월 후. 여튼간에 안에 상처를 많이 냈잖아요. 상처, 이 캐뉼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화상을 입히는 것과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색소가 생기는 건데 이거를 본인들이 어, 원래부터 내가 갖고 있는 거다. 대체 언제 내가 여기에 색소가 있었어. 그리고 수술 부위가 아닌 팔꿈치 윗부분에 대한 과흡입을 언급하며 움직임이나 힘을 주고 빼는 동작, 그리고 조명과 자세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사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본 병원이 시행한 수술이 잘못된 것처럼 게시글을 작성하였습니다. 자, 이제는 조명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자연광에서도 보이고요. 이렇게 차렷 자세로만 다니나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오히려 차렷 자세보다 훨씬 더 팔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다 뽑아놔가지고 지방 아시죠? 초음파를 봤는데 지방층이 일 밀리미터야. 일 밀리미터. 안전하게 하면서도 많이 뽑았다. 그럴 때 지방층이 한 사 밀리미터거든요. 그런데 삼 밀리미터나 더 많이 뽑아가지고 근육결이 다 보이게 만들어서 왜 이렇게 작성을 했는지 알 수 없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는 사람인데 어? <laughs> 이러고만 있지 않잖아요. 사진을 찍으면 그래 뭐 가만히 힘 안 주고 있을 수 있다 그쵸? 근데 저는 영상이니까 움직임이 많잖아요. 만약에 이런 거를 수술하기 전에 안내를 했다면 하지 않았죠. 수술하기 전에는 아, 효과 많이 보실 거예요. 진짜 예뻐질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지. 그리고 내가 언제 팔꿈치 윗부분이 과흡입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과흡입이지. 제대로 안 봤네 영상도. 제가 수술 전에 고지받은 그런 안내라고는 부유방을 빼면 어, 겨드랑이 부분에 좀 주름이 생길 수 있다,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겨드랑이 주름이야 뭐 조금 생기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뺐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심할 줄은 몰랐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원장이 목표를 했던 일자팔이 아니잖아요. 본인 목표에 실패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실패를 넘어서 환자한테 다시 수술을 해야지만 이게 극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아직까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태의 심한 부작용을 안겨줬고요. 막 댓글로 운동을 해보면서 지켜보세요, 살을 더 찌워보세요 이러는데 지방층이 일 밀리미터 여기에 살 찌려면 한 십 킬로그램 찌워야 되나요? 그래야 여기가 좀 살 좀 찔까? 그렇게까지 살찌면요, 제 무릎 관절이 이미 상해서 몸이 다른 부위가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지방 이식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본의 아니게 원치 않았던 절개 개수가 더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부위를 흡입해가지고 이식을 해야 되니까. 저는 여튼 페이닥터는 싫어요. 그래서 무조건 대표 원장한테 봤는데 이 대표 원장은 이렇게 심한 부작용을 안겨줬음에도 불구하고 사과는커녕 내용 증명서를 보내서 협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내용 증명서를 보내면은 보통 어, 글을 많이 내렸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제 주변에도 지인들도 의사도 많고 양가의 의료인들 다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유튜버고 물론 막 백만 유튜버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파급력이 있을 수 있잖아요. 충분히. 제가 청담 압구정 일대 가면은 알아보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laughs> 알아보는 분들이 있을 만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성형외과들이 전형적으로 하는 그런 레파토리인가 봅니다. 네, 모든 성형외과가 이런가요? 아무튼 결정적으로 칠월 삼십일일 내원했을 때 대표원장 본인이 캐뉼라 패임과 과흡입 인정했습니다.
이런 수술 결과가 많이 나오면 병원을 못 하죠. 문 내려야 된다고. 캐뉼라 패임이 잘 안 만들어지는데 어, 제가 봐도 이거는 캐뉼라 패임이 맞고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담할 때는 팔백 씨씨 뽑기로 되어 있는데 당일에는 천삼백 씨씨를 뽑았습니다. 삼각근 부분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만 강조를 하고 있는데 견갑도 같이 추가해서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왼쪽 견갑은 좀 덜 만져지는데 오른쪽 견갑은 훨씬 더 살이 많이 잡히거든요. 성형외과 전문이고 경력도 꽤나 오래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엔 이분이 한 게 맞나? 의심이 들어서 씨씨티비도 요청을 했었습니다. 근데 일 개월이 지난, 그러니까 제가 삼 개월쯤에 요청을 해가지고 씨씨티비가 일 개월이 지나면 다 없어진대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다. 아니 포렌식으로 복구해서라도 보여달라. 의심이 너무 된다. 했더니 해줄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해서 그냥 대표 원장님의 어, 수술 결과가 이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우, 엉덩이 아파. 컨텐츠에 어떤 내용과 정보를 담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패션 뷰티 크리에이터는 이 외모도 하나의 큰 자산이고 경쟁력이잖아요. 그런데 부작용을 얻어서 의복의 제약도 생겼고 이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피부도 뒤집어져서 커머셜 아예 지금 받지도 못하고 있잖아요. 수익적인 경제적인 손해도 엄청나게 큽니다. 진짜 이걸 어떻게 본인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건지, 진짜 이러한 부분을 보상을 해줘도 짜증날 판인데 내용증명서를 보내서 저한테 협박을 한다? 참고로 이 내용증명서는 팔월 삼십일에 받았고요. 저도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님을 선임해가지고 네, 내용증명서, 이 내용증명서에 대한 회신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얘기했던 내용을 조금 법률 톤으로 판결문 같은 것도 약간 뭐 첨부하고 막 그렇게 해서 내용증명서를 다시 보냈어요. 그들한테도 이 주간의 시간을 줬는데 돌아오는 거는 익십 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에 접수를 했습니다. 시월 칠일에 작성해서 제출했고요. 이것도 한 이 주 정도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조정에 출석하지 않겠다고 익십했습니다. 성형 부작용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지 조금이나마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지, 프로세스를 취하면 되는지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제까지 킵했다가 영상을 찍는 겁니다. 어쩌다 보니 이런 것까지. 저희 엄마가 요새 제 채널을 새로운 지인한테 소개해주는 거를 싫어합니다. 예전에는 딸이 되게 멋져 보이고 이랬는데 최근에 막 부작용 이런 거를 막 올리니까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고, 영상 올리고 나서 최근에 느꼈던 게 뭐냐면 굉장히 많은 위로와 감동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제 지인들 중에서는 이러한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충분한 조언과 어, 위로를 해줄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와 같은 감정을 갖고 있는 분들이 여기 먼 곳에 다 있단 말이에요. 모든 제리들이 사방 곳곳에 있어.
온라인으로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제리들 구독자이지만 아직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냥 타인이잖아요. 제삼자. 훨씬 더 감동적인 음, 답변을 받았다고나 해야 될까요? 유튜브의 순기능이 뭐 여러분한테도 있겠지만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한테도 있다. 외과적인 수술이라고는 제왕절개밖에 안 한 사람이지만 아 뭐 살다 보면 획가닥 해가지고 갑자기 다른 거에 끌려가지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전혀 부끄럽지 않고 자존감 떨어지는 일도 아니고, 어찌 보면 저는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도 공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뭔 말 하려다가 이 말을 했지? 의료분쟁위원회에서 그 다음 스텝 가이드를 넣어뒀는데, 한국소비자원에서도 의료사고에 대한 피해 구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법원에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무료 상담을 받아보거나 아니면 대법원 나홀로 소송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나홀로 소송하시는 분도 있나 봐요. 민사, 형사소송을 둘 다 걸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수술한 날짜로부터 일 년 안에 음, 소장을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할 거면은 일 년 안에 해야 된다. 여튼 제가 할 수 있는 그 다음 스텝은 한국소비자원인가요? 선배님이 계신다면 좀 알려주십시오. 어떤 게 가장 현명하고 효율적인 방법인지. 실력과 인성은 비례한다. 그래서 제발 제시님 재건병원은 실력 있는 의사한테 하세요라고 댓글을 봤었는데 내년에는 제발 운이 따라주길 바라며, 여하튼 의료법 개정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피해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그냥 그 병원 꼴도 보기 싫어서 그냥 다른 병원 가서 재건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부작용을 앓고 있는 사람은 많은데 이걸 어떻게 뭐 하는 대처하는지는 각기 다른 것 같아요. 각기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런 의료법들이, 의료법 그리고 뭐 명예훼손 이런 거를 악용하는 병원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무서워서 목소리를 못 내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유튜버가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여튼간에 말할 수 있는 채널이 있고, 이 채널의 영상이 솔직히 제가 그 첫 번째 영상도 자극적으로 만들기 싫어가지고 어그로성이 전혀 없는 썸네일과 제목을 했었죠. 음. 제 채널이 이제까지 좀 점잖았잖아요. 그러니까 제 채널의 무드를 깨기 싫어서 어그로가 있는 썸네일 사진을 쓰지 않았습니다. 부작용 빡빡 사진 넣고 워딩도 되게 자극적으로 해서 영상 올렸을 거예요. 그러면 훨씬 이 조회수보다 더 많이 나왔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서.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여하튼 제리들 현재에 만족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꾸 비교를 하는 거야. 임신하기 전까지만 해도 내가 날씬했는데, 그리고 임신 때도 제가 살이 그렇게 찌지 않았잖아요. 제 영상들을 보시면 빨리 돌아오고 싶었던 거야. 성격이 급한 것도 문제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너무 엄격하게 내 자신을 재단을 했다. 건강하게 늙어야지. 건강을 최근에 잃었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여자가 예쁜 여자야. 건강해야지만 이 얼굴 때깔도 다르고요. 네, 빛깔, <laughs> 얼굴 속광 이런 것도 다 건강해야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네, 건강해질 수 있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아무튼 팔 보면은 아직까지도 너무 속상해요. 살도 지금 많이 올랐답니다. 배가 똥똥해요. 하지만 여기는 전혀 살찌지 않는다는 점. 여하튼 제리들, 제가 다음 스텝으로 뭘 해야 되는지 현명한, 어, 효율적인 솔루션 아시는 분은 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사회부 기자님이 이런 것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명예훼손을 협박받았을 때 어디까지가 문제가 될 수 있고 어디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부작용을 얻었을 때 소비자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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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세스를 할 수 있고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성공한 사람들은 몇 퍼센트의 확률이며 성공했을 때 방법은 어떠했다. 어떻게 작성해야지만 성공한다. 네, 사회부 기자님 이런 것도 한번 좀 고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 인터뷰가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응해드리고요. 화장을 할 수 있는 시기면 좋겠네요. <laughs> 그럼 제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맛있어? 엄마 좀 먹자. 강우야, 엄마 봐봐. <laughs> 귀여워. <laughs>